경제학 잘 아는 형님들, 무차별 곡선이 우하향한다는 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기 때문이다. 이거 결론적으로는 틀린 선택지로 채점됐어요. 저는 앞뒤가 바뀌어서 틀렸다고 보는데 다른 사람은 문제 오류라고 맞는 선택지라는데 어떻게 보세요? 무차별 곡선이 우하향하는 건 솔직히 말장난이라 생각하는데, 무차별 곡선이 우하향하는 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기 때문이다. 사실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약간 말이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니까 오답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기 때문에 무차별 곡선이 우향한다 이건 것 같은데 뭐 크게 뭐 의미는 없죠. 틀린 선택지로 채점됐다. 한계 대체율, 한계 대체율. 뭐 결과적으로 말하면 뭐 크게 의미는 없다. 반반인 것 같네요. 앞뒤 바뀌어 틀렸다 보는데, 앞뒤 바뀌어 틀렸다? 틀린 선택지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앞뒤가 바뀌어 틀렸다 보는데, 앞뒤가 바뀌어서, 그러니까 앞뒤가 바뀌어서 틀렸다. 근데 한계 대체를 체감하기 때문에 무차별 곡선이 우하향한다. 이게 무슨 말이지? <laughs> 뭐 어쨌든 간에 한계 대체율이라는 건 뭐 쉽게 말해가지고 한계 대체율, 사람들은 적당한 걸 원한다는 거죠. 한계 대체율은 뭐 사과 10개, 귤 빵 개 있으면 귤 빵 개 가진 사람이 이거보다는 사과 5개, 귤 5개를 더 선호한다는 거죠. 대체적으로. 그러니까 무차별 곡선이 이제 하향한다는 건데, 왜냐면 이렇게 10개, 10개 빵 개, 5개, 5개 이거 아니에요. 바뀌었다. 그 뭐 문제 없어 보이는데.